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먼저 선포, 선포부터 하겠습니다. 어, 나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제가 있고 제가 그 예수와 하나입니다. 아, 너무 <laughs> 갑작스럽게 이렇게 서게 돼서 어, 무슨 말씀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제가 좀 어제 저녁에 아, 좀 적어보려고 어, 책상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자도 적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한 열두 시 반 사십 분까지 있다가 아, 모르겠다. 그냥 교회 가서 되는 대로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침대에서 이제 잘, 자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언뜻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폰에다가 찍었어요. 음, 이걸 적어, 종이에 적으려고 가면은 다 또다시 생각이 안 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쭉 적어, 적어봤는데 어, 사실은 안 적고 그냥 하려고 그랬었어요. 그냥 되는 대로. 근데 그러자니 또 너무 불안하고 도원이도 언니 적는 게 낫지 않겠나 그래갖고 <laughs> 제가 적었는데 어쨌든 제가 적었는 거 그냥 보고 하고 좀 뭐 읽는 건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구속의 복음에 와서 제가 어, 여기까지 이렇게 앉게 될 줄은 꿈에도 <laughs> 생각하지 못했, 못했는데 전에 그 구속복음이 선포되고 진희 형제가 그때 말씀을 할, 할 땐가 잘 모르겠는데 아, 누, 진희 형제가 그때 그랬어요. 어, 누나도 이제 뒤에서 그렇게 살지 말고 어, 교회 중앙에서 살아라고 <laughs> 이왕이면 가운데서 살아라고 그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계기로 제가 사랑방에 댓글도 조금씩 달, 달고 어, 그렇게 했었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구미에 살다 보니까 또 진희 형제랑 도원이가 <laughs> 항상 제 얘기 속에는 안 나올 수가 없고 또 저분들이랑 그렇게 함께 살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진희 형제를 먼저 얘기하게 되었고 어, 어쨌든 제가 그 진희 형제 말 맞다나 어, <laughs> 여기 이 자리에 이렇게 어, 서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못 박힌 예수, 어, 못 박힌 예수는 어쨌든 살아내는 복음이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그 대속 안에서는 제가 못 살아내고 하나가 안 됐잖아요. 어, 그런데 이 내려오지 못하는 이 사람이 오니까 이 사람 안에서 제가 발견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대속의 그 복음도 목사님 말씀도 너무 좋았어요. 다 이렇게 새롭게 좀 인식되기도 하고 다 좋았는데 나는 그 사람이 안, 안 돼서 어, 그때 이렇게 구, 구약을 공부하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거기 그 만나를 얘기할 때 어, 둥글고 그 세미한 어떤 그런 거를 이제 그때 서로들 교제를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숨이 막혀 왔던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둥글고 세미하고 이런 인격이 어, 못 되겠더라고요. 난 너무 안 되는 사람이었고 어, 잘해보려고 해도 정말 안 되는 내가 너무 깊이 있었, 있었어요. 그리고 어, 목사님 말씀을 너무 못 알아듣는 <laughs> 사람이었어요. 제가 좋긴 좋은데 입을 못, 못 댔었어요. 저랑 한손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간증을 도대체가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간증 시간만 돌아오면은 정말 엄청나게 떨었거든요. 속으로. 그 버벅대고 정말 같이 교제하는 것도 좋고 말씀 듣는 것도 좋고 간증하는 것도 다 좋은데 제가 하는 건 안 돼서 제 시간만 들어오는 게 돌아오는 게 제가 너무 그때 고역이었거든요. 그 아, 내가 벙어리고 기머거리였었어요, 진짜로. 그 항상 그 안 되는 그런 것 때문에 항상 멀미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아, 정말 그 목사님이 멀미 얘기도 배 타면은 멀미하고 땅에 발 디디면은 언제 멀미했더냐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람이 저더라고요. 아, 그, 그런 말씀도 지금 이 구속판에 오니까 그게 새롭게 이렇게 알아지고 목사님 말씀이 새롭게 이렇게 많이 떠올랐어요. 아, 내가 멀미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때는 내가 그 사람인 줄도 그냥 아, 그렇지. 뭐 배 타면 멀미하는 거 당연히 땅에 발 디디면은 <laughs> 멀미 안 하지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 요즘 이렇게 생각하면 목사님 말씀이 하나하나 떠오르면서 아, 그래 내가 멀미하는 사람 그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또 왜 목사, 목사님 예화가 어젯밤에 그렇게 많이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 그 시골 할머니들 뭐 보따리 이고 버스 타고 보따리 내리지 않는다 하잖아, 하셨잖아요. 그 어, 무겁다고. 아, 정말 내가 그 짐진 자였구나. 목사님 복음을 말씀하셨는데 난 항상 그 율법의 짐을 지고 되지 않는 나 때문에 항상 그 괴로워하던 그런 사람이 나였구나. 그런 생각이 그, 어, 들었고, 그리고 또 아, 정말 내 인생에 쉼, 쉼표는 없구나. 쉬어지지 않는 그런 뭐야 숨막힘? 답답함이 항상 많았었어요. 참 늘 나는 숨어야 됐고 드러나는 게 너무 교회에서도 부끄러웠고 또 뭐 간증도 하나 못하고 뭐 입이 닫혀 있으니까 뭐 드러날 수도 없었지만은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예판의 나였는데 이제 내 인생에도 안식이 찾아왔잖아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어, 나로 그렇게 발견되었는데 처음에 몰랐어요. 진희 형제가 항상 엄청 많이 물었어요. 그때 이 복음 발표하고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어떤 상태지, 뭐지, 뭐지 그렇게 물었는데 아, 답변을 해주는데 못 알아듣겠더라고. 뭔지 암만 머리를 굴려도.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렇게 했는데 도원이가 이틀에 한 번씩 저한테 왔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막 그 건돌 그 책을 읽고 막 맨날 얘기했는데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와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얘기하는데 저한테 전율이 왔어요. 와, 내려오지 못한 예수는 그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아, 대속이구나. 그리고 못 내려온 예수, 거기는 정말 아무도 그 근접할 수 없는 그 위치구나. 그때는 거기까지만 알았는데 제가 그 안에 있는 건 또 잘 몰랐거든요. 그것만 해도 정말 너무 좋았고 거기에서 이제 조금 지나니까 또 소유와 존재가 또 이렇게 딱 열려졌잖아요. 그리고 아, 그렇게 했는데 아, 정말 그 하나님이 한 사람만 지었구나. 어, 태초에 이 사람을 지어놓고 심히 좋다 하셨는데 와, 그 한 사람 안에 내가 포함되어 있네. 와, 내가 정말 심히 좋다 한 그 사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그 안에 내가 발견되니까 내가 정말 그 태초에 그 사람으로 딱 알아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와, 완전 모든 게 그 짐이 다 떠나간 것 같아요. 해야 되는 거, 되려고 했던 거, 그 소유가 없어서 정말 슬펐던 거, <laughs> 그런 것들이 다 떠나와, 다 떠나갔고, 아, 정말 인생이 너무 가볍고, 아, 이 사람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구나. 그리고 어, 이 사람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아, 이 하나님은 실제적인 하나님이시구나. 그렇게 제가 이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어, 말씀이 육신이 된 사람, 어, 이 사람 안에 내가 있는데 정말 어, 하나님이 장막이 되시니 어, 다시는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시는 것이나 뭐 슬픈 것이 다시 없다고 하셨잖아요. 계시록에. 그 상태인 거예요. 제가 너무 슬프고 항상 애통하고 안 되는 나 때문에 너무 괴로웠거든요. 근데 진짜 나날이 새롭고, 아, 옛날에 그렇게 고민 많고 걱정 붙들고 살았던 내가 다 어디 갔지? 이런, 이런, 이런 거예요. 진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이제 보이고 이렇게 간증들을 듣고 계속 막 교회에서 말씀들이 흘러 넘치잖아요. 그 안에 또 제가 있고, 어, 그렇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보이니까 내가 그 예수님 돌아가실 때 그때 장면이 이렇게 생각나면서, 야, 무덤 속에 있던 그 사람이 나였네. 내가 무덤 속을 열고 나왔구나. 아, 내 안에 휘장이 갈라졌구나. 그게 이제 너무 딱 생각이 나, 났었어요. 그 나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그 휘장이 찢어진 줄 알았더니만요, 야, 내 안에 있던 그 휘장이 찢어졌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정말 아, 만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너무 들었고, 물론 뭐 제 안에 뭐 이상한 영이 찾아온다 그런 게 아니고, 말씀을 하시는 그 십자가 안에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 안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제가 알아듣게 되고 그 사람들과 하나가 되는 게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 그렇게 어, 알겠더라고요. <laughs> 어, 정말 그 이 말씀을, 이 복음이 오기 전에는 어, 나는 내가 누군지 몰랐잖아요. 근데 나는 내가 누군지 뭐 그 생각해보지 않고 살았어요. 그냥 뭐 어, 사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지? 이 정도 생각했지, 어, 내가 누굴까 이렇게 생각해보지 않았고 그냥 나는 난 줄 알았어요. 뭐 박영남이 나지 뭐, 나는 뭐 아들, 애들의 엄마고 뭐 한 사람의 아내지 뭐 이렇게만 생각했지, 그냥 인생이 허무하고 뭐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 가지 이런 뭐 그런 생각은 했었는데, 나는 제가 어 뭐 하여튼 그게 제 이름인 줄 알고 살았는데 이 위치에 와서 보니까 아, 계시록에 어, 새 이름을 주겠다 하셨는데, 아, 내가 새 이름을 받았구나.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그 이름이 내 이름이었구나. 아, 그 사람이 나였구나. 그래서 나는 어, 나를 찾았구나. 이렇게 이제 어, 참나를 찾은 거죠.
아, 정말 그 이 나를 찾고 보니까 사람이 참 분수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주제 파악 모르고 살, 살 때 뭐 어떤 때는 하늘까지 높아졌다가 어떨 때는 진짜 뭐 열등감에 쌓여서 땅 밑까지 막 꺼졌다가 이런 막 엎치락 뒤치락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는 정말 땅을, 어, 땅에 발을 땅에 대고 진짜 어떤 견고한 반석에서 어, 사는 그런 삶을 내가 살게 되었구나 그런 마음이 들고, 아, 정말 주제 파악을 하고 그렇게 이 위치가 나를 주제 파악하게 하는구나 그런 마음도 들고, 정말 이게 뭐 내가 뭐가 돼서 된 것도 아니고 그분이 찾아오시니까 내가 아무것도 아닌 진짜 흙으로 지어진 존재, 나는 주인이 있는 피조물이고 어, 나를 지으신 분이 있구나. 오늘도 나를 새롭게 그렇게 지어져 가, 가시는구나. 그렇게 이렇게 알아지고, 제가 뭐 어, 뭐가 뭐 뭘 더 몰랐던 거, 뭐 내 안에서 뭐가 나온 거 그런 거 아무것도 없고, 여러분들이 진짜 뭐 밤낮으로 여기 와서 선포하시고 또 교회를 지켜주시니까 저도 그 흐름 안에서 그 물결 속에서 살다가 보니까 이런 그 말씀이 제 안에 들어와서 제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진짜 교회의 흐름 안에 사니까 이렇게 되어지고 어, 살게 되는구나. 하나님이 진짜 사람을 이렇게 살라고 지으셨구나. 이 복음 안에서 오니까 아우, 진짜 이렇게 살라고 지었네. 사람에게 그렇게 무거운 짐을 주신 분이 아니셨네. 아, 그렇지. 이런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어, 이렇게 완전하고, 아, 사람을 진짜 이렇게 살라고 지으셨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아, 자꾸 중복도 되는데 진짜 어, 존재만 찾으시는 하나님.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셨는데, 아, 정말 죽고 다시 났으니까 다 어린아이구나. 다 새로 태어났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말씀도 하셨구나. 진짜 다 어, 참되지 않은 말씀이 하나도 없고 그 말씀이 진짜 응하는 말씀이었네. 그냥 막연하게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다시, 다시 태어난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로 있는 거구나. 어, 그렇게 어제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우리 다 뭐, 어, 새롭게 태어났고 정말 우리 생명에 대해서는 다 예민하잖아요. 처음에 이제 복음이 선포됐을 때 <clears throat> 그때 딱 이렇게 드는 게 말씀이 그때는 이렇게 교회도 막 갈라지지 않고 이럴 때 말씀 듣는데 진짜 이 생명이 아닌 거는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그게 너, 그 못 먹는 나를 보면서 와, 정말 이게 갈라졌구나, 그런 마음이 제 안에서 갈라졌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진짜 생명 아닌, 아닌 것이 조금이라도 섞이면 어, 우리 애기들도 보면은 잉태했을 때 뭔가 뭐 유전자가 안 맞아도 진짜 기형아로 태어나고 그렇잖아요. 이 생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도 진짜 구약 같은 데도 섞인 걸 너무 싫어하시잖아요. 섞인 거는 생명이 아니고 진짜 아, 개, 괴물이 될 수밖에 없구나, 그런 마음이 들고 <coughs> 어, 진짜 이 판에서 소유와 존재가 얼마나 이렇게 갈라지고 이 전, 어, 갈라지는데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어, 분명하고 어, 어, 정, 정말 저도 뭐, 뭐 아는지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저를 들여다보면은 즉시 사망이잖아요. 제가 제 저를 파고 이렇게 진짜 무덤 속에 이렇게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저를 안 들여다보고 사는 것 같아요. <laughs> 돌아볼 필요가 없고 어, 소유가 저 안에 뭐 나올지라도 그건 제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교회가 앞에서 말씀해 주시니까 내가 또 이렇게 즉시 돌이키고 어, 그런 이렇게 교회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이거는 실제적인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또 목사님이 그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님 눈에 어, 이 목사님한테 이 복음이 열렸다는 게 이렇게 갈수록 더 분명하게 어, 보여지고 진짜 아, 실제적인 하나님이라는 게 너무 어, 진짜 알아져요. 아, 마, 막연한 하나님, 뭐 이러실까 저러실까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실제로 그 선포하시는 분들 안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님이 어, 너무 좋고, 아, 정말 뭐 맞나 안 맞나, 뭐 옳으냐 그러냐, 어, 이런 데서도 진짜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살, 살게 되었고, 그 전에 목사님이 진짜 뭐 그 보리딴 집더미 말씀하셨잖아요. 그 호랑이가 보리딴 그거 뒤적인다고. 제가 꼭 그런 사람이었어요. 저를 뭐 진짜 나올 것도 없는데 뒤적이고 있었구나. 음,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럼 어제 이렇게 저녁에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떠올랐었어요. 진짜 이, 어, 이 위치 안에 있는 이 사람이 사탄의 머리를 밟는 여자의 후손이구나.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게 너무 분명, 분명하고 진짜 어떻게 어, 저한테 이 세계가 열려서 제가 이렇게 입을 열게 됐는지 너무 신기하고 저 진짜 말 못하는 사람이었거든요. <laughs> 아, 너무 숨을 곳이 없어서 너무 부끄러웠고 가릴 소유가 없어서 진짜 비참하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아, 존재로 하나님과 이렇게 연합하는 세계가 저한테 이렇게 열렸다니 너무 대박이고 감사하고, 아, 진짜 하나님이 지으신 참 나를 찾았잖아요. 아, 이보다 더 이렇게 어, 좋을 수가 없고 정말 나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이 말씀이 너무 할렐루야인 거예요. <laughs> 진짜 이 세계는 너무 기이하고 어, 눈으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어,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한 새 세계, 하나님이 태초에 사람을 지으시고 심히 좋다 하신 그 사람을 위해서 예비하신 세계다. 그렇게 이제 알아지고 정말 그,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이거 제가 처음에 얘기하려는데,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 그 사람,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현주소잖아요. 아, 그 너무 신기하고 진짜 내 것은 일도 필요 없는 그 위치, 영점의 자리, 아, 그 위치가 나라니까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 저는 제가 없어도 되는, 어, 제 것이 조금 더 필요 없는, 제 소유가 필요 없는 그 세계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제가 이런 말, 뭐 저런 말씀 이렇게 드렸지만은, 어, 제가 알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고 진짜 다 받은 거예요. 나로 말미암은 건 아무것도 없고 목사님이 다 해주신 말씀이고 또 뭐 언니 오빠들이 다 해주신 말씀이고, 어, 진짜, 어, 사람은 무엇이 들어와서 사는 존재다 그 말씀하시면서 기계의 말씀도 하셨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람이 만드는 기계도 어떤 그 뭐를 먹여야 이제 돌아가고 굴러간다고 동력이 된다고 그런 말씀하셨는데, 정말 인생이 이 꼭 먹을 양식을 먹고 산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laughs> 진짜 이 생명으로 사니까 인생이 부러울 것이 없고 너무 이렇게 만족, 만족한 거예요. 저는 이런 그 진짜 인생이 사람이 족하구나.
어, 요즘 제가 좀 그렇고 제가 진짜 부정적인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런 어두운 게 어디로 다 떠나갔는지 제 자신 제가 봐도 너무 감사하고 신기합니다. 네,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